영국을 이루는 네 개 국가 중에 하나 스코틀랜드를 일 분 만에 열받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 여기가 잉글랜드 어디 동네죠? 라고 묻는 거고요. 둘, 아이언브루 카펫 더러워져서 반입금짐 이라고 말하는 거죠.
어우, 트럼프가 이 말했다가 그만.
오늘은 스코틀랜드 아이언브루를 알아봅니다. 코카콜라가 일 등을 하지 못하는 나라가 두 곳 있습니다. 하나는 페루고요. 하나는 스코틀랜드입니다. 이곳에는 백 년 넘게 집권한 탄산음료 아이언브루가 있습니다.
심지어 코로나가 터지면 아이언브루를 사재기할 정도라고 하죠.
그냥 보면 환타 같은 느낌이지만 맛을 보면 다릅니다. 그 뭐랄까, 박카스와 환타를 섞은 느낌? 어린이용 브루펜을 맛있게 만든 탄산음료 느낌이라는데요.
브루펜맛 탄산음료라니 마시즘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영국을 거쳐 한국으로 아이언브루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음료계의 언더아머 같은 느낌이죠. 캔을 살펴보면 근육질의 헬기헬러, 아니 아저씨가 있는 게 보이는데요. 이 캐릭터는 스코틀랜드의 하이랜드 게임의 선수라고 합니다. 그 통나무 던지는 게임 아시나요? 이름만큼이나 아이언브루는 굉장히 강합니다. 탱크가 밟아도 멀쩡하고 배를 부수기도 하고 드릴로 구멍을 뚫어 마시는 등.
아, 이건 비브라늄으로 만든 거.
비브라늄, 아니 아이언브루를 마실 때가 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 다녀오신 분들이 이 음료를 엄청 그리워하더라고요. 색깔이 주황색이라 환타 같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환타에 비교하면 굉장히 투명한 주황색입니다.
심지어 오렌지 향도 아니에요.
묘하긴 하지만 살짝 달콤해진 비타오백 향이 난다고 할까요? 맛 역시 독특합니다. 제 개인적으론 환타나 탐스가 아니라 비타오백에 가까웠습니다. 대신 탄산이 있고 또 맛있는 느낌이 살짝 부드럽고 진득한 크림소다였습니다. 뭐 하나 콕 찍기 어려운데 좀 맛있다. 그동안 이쪽 동네 사람들이 마달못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반성했는데요. 음료에 있어서는 스코틀랜드를 까면 안 될 것 같아요.
스카치 위스키도 이 동네잖아요.
그런데 저는 아이언브루가 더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아이언브루를 까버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이천십팔 년 트럼프 턴베리 리조트에서 아이언브루를 반입금지시킵니다. 이유는 아이언브루가 자신들의 카펫을 얼룩지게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러자 잠자코 아이언브루를 마시던 스코틀랜드인들이 들고 일어나 버렸습니다. 스코틀랜드에 대한 트럼프의 선전포고라고 말이죠.
물론 예전부터 사이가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이언브루는 카펫을 잘 더럽힐까요? 스코틀랜드와 트럼프의 억울함을 해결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이언브루, 환타, 그리고 코카콜라. 누가 더 카펫을 얼룩지게 할까요?
잔고가 부족해서 카펫 대신 냅킨을 샀지만 말이죠.
아, 시작한다.
정밀한 실험 끝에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음료는 흘리면 되는 거예요.
트럼프 형, 그냥 물 마셔.
제 개인적으로 아이언브루 하면 떠오르는 것은 광고입니다. 훌륭한데, 기발한데, 조금 정서적으로 살짝 미쳐 있습니다. 논란이 된 광고들도 참 많았죠. 예를 들면 평화로운 동네 할머니가 식료품 가게에 지나가자 강도로 돌변해서 아이언브루를 쓸어와 버린다거나, 소의 입장을 빌어서 자신이 햄버거가 되면 아이언브루로 자신을 씻고 싶다고.
야, 이거 한국 광고였으면?
하지만 함부로 욕하면 안 됩니다. 스코틀랜드의 첫 번째 히어로이자 유명 틱토커 아이언브루맨을 도발하는 것일 테니까요. 아이언브루에 있어서는 아이도 봐주지 않는 그 남자, 온몸을 아이언브루로 무장했지만 아이언브루에게는 팬티 한 장 받았다는 그 남자는 오늘도 스코틀랜드와 아이언브루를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아마도요. 다른 나라 음료와는 다른 자신만의 특별함을 가지고 때로는 코카콜라와 때로는 트럼프와 때로는 자국 내에서도 갈등을 즐기면서 성장한 음료가 바로 아이언브루입니다. 아이언브루가 단순히 맛있는 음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 스코틀랜드 사람의 자존심이 된 것엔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때문에 그동안 백 년 넘게 많은 팬을 남겼지만 앞으로의 백 년도 훌륭하게 보낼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왜 갑자기 좋은 말만 남기냐고요? 누구든 작은 아이언브루를 건드리면 그냥. 지금까지 스코틀랜드의 국민음료 아이언브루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아직 마셔보지 못한 재미있는 음료 이야기, 다음에는 어떤 음료를 해볼까요? 제, 제코?